네, 윤석열 대통령의 KBS 대담 방송 그 후폭풍이 아주 거셉니다. 이게 남은 게 외국 회사의 조그만 파우치, 이 정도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 대담이 파우치 대담으로 국민들은 부르고 있습니다. 이걸 제작한 KBS, 여기에 노조 측이 아주 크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프로그램은 외주 제작 PD가 맡았다. 이것을 KBS 노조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박상현 지역 부본부장이 이야기를 했는데, 처음에 듣기로는 CP라고 하는 제작 책임자와 PD 한 명의 이름이 구체적으로 거론이 됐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이 어디로 사라지고 CP하고 외주 제작 PD하고 들어갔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내부에서 굉장히 좀 반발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KBS가 이용을 당한 것이다. 그리고 또 외주 제작 PD에게 맡겼다는 것은 이 방송이 후폭풍이 있을 것을 KBS는 미리 예견을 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서 은밀하게 이 군사작전 하듯이 이 프로그램이 제작이 됐다. 참 측은하고 짠하죠. 대통령이 공영방송에 나가서 대담을 하는 것이 정말 그 군사작전 하듯이 그렇게 은밀하게 제작되어야 할 일입니까? 그 정도 실력이 안 되는 사람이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명품백이라고 부르지 못한 이 박장범 KBS 앵커, 이 박장범 기자에 대해서도 영원히 언론계를 떠나라, 이런 이 언론 노조의 성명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용산포차를 찍지 그랬나? 이런 성명을 언론 노조가 냈어요. 그러면서 공영방송 KBS를 용산 조공방송으로 전락시킨 낙하산 박민사장, 그리고 명품백을 명품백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 진행자 박장범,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영원히 언론계를 떠나는 게 맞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공공의 전파를 100분이나 장악한 윤 대통령의 KBS 녹화 대담은 담배를 피우는 전두환이 앞에서 공영방송 사장이 머리를 조아리던 군사 독재 시절 이후에 최악의 연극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술친구가 낙하산 사장으로 임명된 순간 이것은 예고된 참사였다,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요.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한가? 박민, 박장범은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 영원히 언론계를 떠나라 라고 언론 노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같은 기자들끼리, 언론 노조도 뭐 대부분 이제 기자들이잖아요. 그 기자들인데 이렇게 KBS 앵커를 향해서 떠나라, 영원히 언론계를 떠나라 할 정도면 지금 이 대담이 얼마나 잘못돼 있는가, 잘못된 대담이었는가를 반증하는 겁니다.
최경영 기자, KBS 최경영 기자, 지금은 퇴사했죠. 최경영 기자도 페이스북에다가 이렇게 올렸어요. KBS 박장범 기자는 이른바 파우치 논란이라고 불러왔었느냐? KBS는 그랬느냐? 조그만 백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어색하다, 궁색하네. 그리고 민망하지? 박장범 너 참 민망하지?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최경영 기자는 스스로 세상을 멀리하고 용산과 애정하니 그걸 이른바 권언유착, 전문용어로 쇼라고 한다. 이렇게 직격을 했습니다. 박성제 MBC, 전 MBC 사장이죠. 박성제 사장도 KBS 앵커가 스스로 파우치라는 단어를 생각했다면 한심한 일이고 대통령실이 사전에 파우치라고 불러달라고 했고 KBS가 그걸 받아들였다면 더 한심한 일이다. 사전에 조율은 하나도 없었다. 종이 한 장 없었고 조율 그냥 묻는 대로 대답했다라고 말한 대통령실의 말을 그 누가 믿겠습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방송을 하는데 이 콘티가 안 짜집니까? 질문지가 안 짜집니까? 그렇게 어떻게 없이 방송을 합니까? 저도 뭐 방송에 한 30년 있었습니다만 출연자 저도 뭐 시사 프로도 진행을 해보고 그랬어요. 그러면 당연히 질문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콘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조율을 합니다. 그건 누구하고도 다 해요. 그러니까 그걸 요즘은 약속대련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지 않으면 방송이 엉망이 되는 수가 있어요. 진행자가 무슨 거의 이 세상 모든 걸 다 압니까? 그건 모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청취자들이, 시청자들이 듣는데 거부하지 않도록 순서 배열을 잘 하는 겁니다. 질문도. 근데 그것마저도 안 했다고 사기를 치니까 방송을 갖고 아니 우롱하는 거 아니에요? 어느 방송 진행자가, 어느 방송 PD가, 어느 방송 작가가 질문 없이 100분이나 되는 방송을 만듭니까? 앵커 한 명한테 맡겨둡니까? 방송은 그런 게 아니에요. 특히 시사 프로 같은 경우는요, 작가가 몇 명씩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정말 다듬고 다듬고 또 다듬고 또 그러면서 이 출연자한테 보내고 출연자가 다시 조율을 해서 다시 보내고 그래서 최종안이 확정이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텔레비전, 라디오 방송 나가는 사람 중에 작가로부터, 그 프로그램의 작가로부터, PD로부터 질문지 안 받는 사람 있어요? 그건 완전히 사기예요. 안 받았다. 종이 한 장 없었다. 약속대련 아니었다. 이거 거짓말도 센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국민들을 완전히 가지고 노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유식한 놈이야. 질문지 하나도 없어. 종이 쪽지 하나도 없이도 나는 할 수 있어. 뭐 이런 센 거짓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면서 무엇이 어쨌다고 뭐 대단한 양. 그러면 대개 방송에 누가 출연합니까? 정치인 그리고 관료들이 많이 출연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관가에서도 관료들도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전 조율이 없었다라고 강조했으나 곧이곧대로 믿은 사람은 관가에는 드물어 보인다.
실제로 공직자하고 통화를 해보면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 뭐 이후 어제도 저도 뭐 몇 명하고 설 인사 겸해서 통화를 했는데 중앙부처 공무원들도 다 그런 말 웃어요, 웃어. 아이고 무슨 뭐 장난해? 저한테 그럽니다. 예? 아이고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에요? 그 뭐 웃기는 거라고 지금 다 웃긴다고 그래요. 그 고위 관료들이 진짜 웃긴다고 그런다니까요. 응? 몇몇 차관하고 통화를 해봤는데도 설 인사하느라고 통화도 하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도 진짜 웃어요. 진짜 하늘 보고 웃는다니까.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생방송도 못하는 주제에 뭐 없었다, 질문지가 없었다고 개뻥을 치면 됩니까? 이번 신년 대담이 야 진짜 국민들이 알만한 것을 우리 대통령이 정말 정확하게 다 알렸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다니까요. 지금 이 대담의 후폭풍이 어디까지 갔느냐. KBS 기자들이 다른 타사 기자들한테 미안하다 이런 문자를 보내고 있다지 않습니까? 얼마나 쪽팔렸으면 그러겠어요. 왜 기자들이 쪽팔려야 되죠? 이런 짓거리는 누가 했는데? 정말 대통령은 약속대로는 아니었고 질문지 하나도 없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거기서부터 거짓말을 하는 거야. 왜? 그냥 그런 말 자체를 안 하면 돼요. 그런 말 자체를 안 하면 사람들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러는데 종이 하나 없었다. 뭐 질문은 집요했고 뭐 답변은 뭐 어쨌다. 그따위 보도자료나 내고 있고 뭔 질문이 집요합니까? 그러면 박장범이가 지금 이렇게 욕을 먹습니까? 집요한 질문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대통령실에서 보도자료 쓴 대변인실 니들도 진짜 엄청 창피할 거야. 우리 대통령, 내가 모시는 대통령 수준이 이 정도인가? 월급은 받으니까 참 다니지만, 응? 대통령실 대변인실에 근무하는 사람들 어쩌겠어. 지금 심정이 지금 어쩌겠냐고요. 응? 지금 이게 이 대담을 통해서 해소된 게 하나라도 있습니까? 그 명품백이 파우치, 명품백을 파우치라고 부르면 박장범이밖에 생각이 안 난다니까. 그리고 개 데리고 노는 김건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사진밖에 생각이 안 나요. 어? 그게 지금 뭐 김건희 홍보하러 나온 것 같아. 가만히 보니까. 무슨 뭐 명품백 갖고 싸움 했느냐 하니까 아, 싸게 부부싸움도 안 했다. 아니 마누라가 명품백을 지금 받았는데 그거 갖고 싸움을 안 했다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부부싸움 해야죠. 부부싸움도 부부도 잘못된, 한쪽이 잘못된 게 있으면 싸워야 됩니다. 저도 뭐 늘 집에서 잘못한 게 많기 때문에 마누라한테 좀 당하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잘못한 게 많아요. 아유. 잘못한 게 있으면 부부끼리도 싸우는 거죠. 그럼 마누라가 명품백 받았는데 그것 갖고 부부싸움도 안 했다는 게 자랑입니까? 그게? 조선 제1의 사랑꾼입니까?
정신 나간 인간들이지. 지금 도대체 이게 지금 누가 누굴 보라고 지금 이런 거예요. 누구 보라고. 그 후폭풍이 지금 뭐 저 관가라든가 기자들이라든가 언론사로만 뻗친지 아세요? 국민의힘은 어때요? 국민의힘 입 하나도 뻥긋 못 하잖아요. 어? 한동훈이 뭐라 그랬어? 국민이 평가한다. 김경률이는 뭐라 그래? 아쉽습니다. 그랬잖아. 이게 뭐 국민의힘 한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경향신문에 나온 기사던데. 대통령이 대담을 안 했으면 설 연휴 때 클린스만, 축구 대표팀 감독 클린스만만 욕을 먹을 텐데 안 하는 마 못했다. 진짜 그러잖아요. 클린스만만 욕 뒤지게 먹었을 텐데 요거 해가지고 국민의힘까지 싸잡아서 욕을 먹으니까, 국민의힘은 물론 욕을 먹어도 싸요. 하는 짓거리들 보면, 예? 대통령만 지금 욕 먹을 일이요? 이것이 다 똑같아, 니들도. 자, 그러면 이제 신년 대담을 대통령이 하면서 사랑꾼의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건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딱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명품백이 아니고 파우치다 이렇게 딱 이제 규명이 이렇게 지금 명명이 됐잖아요. 그러면 김건희는 이제 활동을 재개하겠네. 지난해 12월 15일 날 네덜란드 국빈 방문 이후에 그 서울공항에서 환영식 한 거, 그걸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58일째 안 나타나고 있거든요. 쪽팔리니까 안 나타나는 거예요. 창피하니까. 아, 창피해서 그런 게 아니라 국민들은 이제 좀 이렇게 세대가리라고 생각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국민들은 금방 잊어먹은다. 한두 달 있으면. 아, 되게 또 잊어먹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또, 지금 대통령은 마누라가 박절하지 못해서 그거 받았다던데, 국민들도 좀 보면 박절하지 못한 면이 있어. 되게 정이 있거든. 그러니까 한 두어 달 뒤로 빠져 있으면 그러다가 이제 슬슬 재개를 해도 되겠다. 이제 곧 독일 가잖아요. 독일 또 국빈 방문하는데 여기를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동안 김건희 여사가 안 나타나는 때 윤 대통령 외국 나간 적이 없어요. 이제 독일을 간단 말이야. 근데 조정훈 국민의힘, 조정훈인가 국민의힘 의원인가? 국민의힘으로 가긴 갔죠. 시대전환으로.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만든 정당에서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을 했는데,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는데 때려치고 국민의당으로 갔죠. 아, 가진 않았나? 시대전환에서 탈당을 하면 날아가니까 국민의힘으로 활동을 하는데 시대전환으로 소속이 돼 있을 겁니다. 이 조정훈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 BBS 전영신의 아침저널에 나와서 김건희 여사는 집에만 틀어박혀 있어 라고 하는 것은 잠재적으로 여성 비하의 메시지가 있다. 와, 이 여성 비하랍니다, 이게. 그리고 오히려 활동을 하시되 더 겸손하게, 그리고 국민 여러분의 아픈 부분을 보듬을 수 있는 활동을 하셔라. 또 이렇게 지가 조언을 했어. 배신자 주제에. 이거 배신자잖아요. 민주당 쪽으로 해서 비례대표 당선이 됐다가 국민의힘 가가지고 지금 활동하고 있으니까 배신자가 이런 배신자가 없죠. 정치인은 물론 배신자가 되게 많습니다. 당적 엄청 바꾸고 막 바뀌어 그냥. 이번 총선 때도 이제 배신자들이 많이 나오겠죠. 예, 그건 공천이 잘못됐어 이러면서 나올 텐데 사실은 그건 배신이거든요.
그러면서 조정훈이가 무조건 동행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조정훈이가 딱 이렇게 이제 촥 올렸죠. 그러면 국민의힘에서도 졸졸졸 따라가서 아 그럼 동행해야지 이러면서 공작당한, 정치 공작당한 김건희가 쫙 이제 전면에 나서는 겁니다. 그래서 또 센터 본능이 있잖아요. 가운데 항상 자기가 가운데 서야 돼. 대통령이고 나발이고 다 제끼고. 그러다 미국 경호원한테 한번 당하긴 했죠. 바이든 경호원들이 밀어버리대. 가운데 쓰지 마. 너 네가 어디 가운데 서 이러면서 밀어도 쪽팔린지도 모르고 얼굴 뻔뻔하게 들고 있던데 센터 본능 또 계속 하겠죠. 하도 이러니까 동아일보에서 마저, 요즘 동아일보가 아주 좋아졌어. 동아일보 김순덕의 도발이라는 칼럼에서 좀이 아니라 많이 아쉽다. 밤 10시부터 TV 대담을 보면서 이제나 저제나 목 빼고 기다린 국민을 생각한다면 대통령은 듣는 이의 마음을 좀 더 배려했어야 옳았다. 그러면서 그래서 드는 생각이 이거다. 아, 윤 대통령과 부인은 박절하지 못한 참 인정 많고 다정한 사람들이구나 라고 비꼬았습니다. 그러면서 국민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공감 능력 빵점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불투명한 방문자를 거절하거나 조그마한 파우치 선물을 안 받은, 뇌물 절대 안 받는 공직자와 그 부인은 매정한 사람이 되는 셈이다 라고 또 비꼬았습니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야, 나도 이런 말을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지금까지의 대통령 모습은 과히 따뜻한 사람이 아니다. 뭘로 보나 매정하기 그지없다 라고 동아일보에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대담에서 지기 마누라 사랑꾼으로 딱 이렇게 자리매김 됐는데 국민들은 몹시 불편합니다. 그리고 조만간 선거를 치러야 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또 후보자들 미치겠죠? 그럴 겁니다. 예. 대통령이 한번 이렇게 질러버리면 선거 망하는 거예요. 예. 망하십시오. 망하는 게 국민을 위한 길이고 나라를 위한 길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